안녕하세요. 제 앞에 OPPO Ace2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기에서 개발자 옵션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. 설정을 엽니다. 여기서 우리는 기기 정보를 찾기 위해 맨 아래로 스크롤해야 합니다. 다시 아래로 스크롤해서 버전을 선택하고 빌드 번호를 반복해서 눌러서 개발자 모드에 들어갔다는 메시지를 볼 때까지 계속 누릅니다. 모든 것을 화면 잠금으로 확인하세요. 이제 일반 설정으로 돌아가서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고 아래로 스크롤해서 개발자 옵션에 들어갑니다. 여기에는 우리가 사용자 정의할 수 있는 다양한 고급 설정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미디어 관리, transcoding 설정, 그리고 네트워킹 옵션 등이 있습니다. 기능을 켜려면 스위치를 탭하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즉시 활성화되고 적용됩니다. 물론 같은 방법으로 끌 수도 있습니다. 스위치 없이 옵션이 있는 경우 여기처럼요. 창 애니메이션 비율에서 탭하면 옵션이 열립니다. 개발자 옵션에 사용자 지정을 마쳤다면 언제든지 끌 수 있습니다. 리스트의 맨 위로 가서 스위치를 탭하세요. 돌아가면 시스템 설정에서 개발자 옵션이 사라지는 것을 보입니다. 걱정 마세요. 다시 사용자 정의할 수 있습니다. 그냥 빌드 번호 단계로 돌아가서 계속 눌러주세요. 좋습니다. 그게 전부입니다. 시청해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기를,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. <laughs>